걱정하고 두려울지 몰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함께 읽고 시작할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이 평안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두려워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계속해서 청년 여름성경학교 말씀을 이어갑니다. 창세기 출애굽기에 이어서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한 주 한 주 진행하면서 쉽지 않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창세기 내용을 설교 하나에 다 녹여낸다는 게, 출애굽기 내용을 설교 하나에 다 녹여낸다는 게, 내가 건드리지 말아야 할 걸 건드렸구나. 내가 조금 어려운 걸 시작했구나라는 걸 깨닫고 있습니다. 물론 부족한 제가 한 번의 설교로 모든 걸 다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 전할 수는 없겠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바라는 게 있다면 모세오경, 성경의 처음부터 시작되는 그 말씀을 여러분들이 좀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각권 각권의 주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조금 알고 또 그 흐름을 좀 알아갈 수 있는 이번 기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창세기부터 간단하게 정리하면서 시작할게요. 창세기는 이 세상의 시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라는 선언으로 시작되는 게 창세기죠. 창세기 이야기를 통해 볼 수 있는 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이후에 계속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기회를 다시 주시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담으로부터 인류는 계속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심판도 하시지만 은혜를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다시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오늘 혹시 이 가운데 낙심한 분들이 있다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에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는 믿음의 족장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불완전한 사람들이었지만 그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하셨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요셉의 이야기죠. 요셉이 형제들에 의해서 애굽에 팔려가고 또 그곳에서 총리가 됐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셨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동일하게 이렇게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고 왜 이러지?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있지? 그런 순간에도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내용. 출애굽기는 이제 요셉을 통해서 애굽으로 간 70명의 그 야곱의 가족들이 400년이라는 시간을 지나면서 수백만 명이 이르는 민족이 된 상황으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번성하고 사람들의 숫자가 많아지자 원래 그 땅에 있었던 애굽 사람들이 위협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결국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핍박합니다. 어떻게 하죠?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바로 죽이라라는 끔찍한 명령도 내리고 바로의 성을 짓는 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원합니다. 이런 고난과 핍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할 수 있었던 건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기도합니다. 이와 같은 이스라엘의 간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보내주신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이 모세는 이미 태어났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준비하셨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이 모세를 통해서, 준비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해내십니다. 애굽에 나와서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십계명과 율법을 받고 또 하나님의 성막을 만드는 것이 이제 출애굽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레위기는 이제 출애굽기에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바로 이 레위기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레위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1장 1절 말씀 함께 볼게요. 레위기 1장 1절 없나요? 레위기 1장 1절. 네, 감사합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야훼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출애굽기 제일 마지막에 있었던 일이 이 회막, 성막을 만든 일이었습니다. 레위기 1장 1절, 하나님께서 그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레위기에 이 말씀을 주신 것을 하나님께서는 성경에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27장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레위기의 가장 마지막 절입니다. 시작! 이것은 야훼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여러분 지금 레위기의 제일 처음과 제일 끝에 말씀을 보신 겁니다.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모세에게 계명을 주신 게 바로 이 레위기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왜 주셨다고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레위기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왜였을까요? 레위기의 말씀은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필요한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시내산에서부터 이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그 진 가운데 성막 안에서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이 바로 이 레위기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해야 하고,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과 방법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 그 말씀을 가르쳐 주신 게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레위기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이야기해 주신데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거룩이었습니다. 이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 자신의 속성이셨습니다. 레위기 11장 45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야훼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한다. 거룩, 이 거룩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카도시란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가장 기본적인 뜻은 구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별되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는 뜻은 하나님께서는 구별되는 존재다, 하나님 좀 특별한 존재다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다른 모든 피조물들과 다르게 구별되는 존재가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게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와 같은 개념이 잘 드러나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과 성막의 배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계신 그 성막, 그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둥글게 각 지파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과 일반 백성, 일반 사람들이 있는 곳은 철저하게 구분이 되었습니다.
성막 안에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을 지성소라고 해서 그곳 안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특별한 사람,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었고 그것도 아무 때가 아니라 특별한 때, 정해진 때, 정해진 방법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뵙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공간적인 구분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도 특별히 구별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흠없는 것, 구별된 것이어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거룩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가르쳐 주신 것, 주신 말씀이 이 레위기의 말씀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이고 또 반드시 따라서 행해야 하는, 순종해야 하는 말씀이 바로 이 레위기였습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것 구체적으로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제사법과 크게 정결법이 있습니다. 제사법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방법에 대한 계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은 오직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으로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제사법을 좀 살펴보면 우선 제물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때는 제물이 필요했습니다. 그 제물은 각자 각자의 형편에 따라서 소, 양, 염소, 비둘기, 그것도 안 되면 곡식, 이와 같이 다양하게 제물을 준비했습니다. 다양했지만 흠이 없는 제물이어야만 했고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기준에 합한 제물이어야만 했습니다. 이 제물을 가지고 성막까지 끌고 가지고 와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제물 위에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를 합니다. 기도하면서 자신의 죄를 고백할 때 제사를 드리는 그 사람의 죄가 이 제물에게로 넘어 옮겨가는 것이고 이 흠없는 제물의 흠없음이 제사 드린 사람으로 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고 나서 직접 그 제사 드리는 사람이 자기가 이 제물을 죽이고 각을 떠서 하나님께 불로 태워서 드리는 것이 레위기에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제사의 방법이었습니다. 이 제물을 통해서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준 이 제사의 법, 이 제사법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을 갖고 계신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죄를 용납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죄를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반드시 죄에는 심판이 따라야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신해서 그 제물이 대신 죽고 제물이 태워져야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 얼마나 철저하게 심판하시는지를 우리는 이 제사법을 통해 알게 됩니다. 동물을 잡는다는 거, 그러니까 말로는 쉽게 하지만 생각해보면 참 쉽지 않은 겁니다. 피가 흐르고 동물의 소리가 들리고 어떻게 보면 좀 끔찍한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이 제사를 통해 왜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으로 꼭 제사하라고 하셨을까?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통해 우리에게 죄값이 얼마나 무거운지, 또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가르쳐 주고 계신 겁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가 받은 은혜, 이 죄값을 우리 예수님께서 대신 치러주신 그 은혜와 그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정결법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한 것과 부정한 것들에 대한 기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정하다고 하는 음식을 먹거나 부정하다고 하는 행동을 하는 사람은 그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레위기의 이 기준들을 살펴보면 현재 우리가 보기에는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먹는 부분에 특히 그렇습니다. 레위기에 따르면 돼지고기를 먹으시면 안 됩니다. 이해할 수 없고 용납할 수 없는 계명입니다. 이 기준이 무엇인지, 물론 신약에 다 하나님께서 풀어주셨지만 이 기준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레위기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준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준에 따라 순종해야 했고, 이와 같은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민족들과 다르게 구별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방법이었습니다. 레위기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준들은 쉽지 않았습니다. 이 기준에 따라 예배하고 살아낸다는 것이 레위기의 말씀을 보다 보면 1장부터 7장까지 제사의 법이 나오고요. 8장부터 10장까지 제사장들이 처음 제사를 드리는 장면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읽다 보면 참 조마조마한 마음이 좀 느껴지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또 레위기 10장에 보면 실수하는 장면도 나옵니다. 레위기 10장에 보면 대제사장 아론의 두 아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불이 아니라 잘못된 불을 사용해서 제사를 드리다가 죽임을 당하는 그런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대속죄일이라는 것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말씀 좀 길지만 함께 볼게요. 네, 16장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론의 두 아들이 야훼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느니라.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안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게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숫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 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이와 같은 속죄일을 정해 주십니다. 1년에 한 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스라엘 모든 백성의 죄를 대속하는 그 제사를 드리고 정결하게 될 수 있었습니다. 16장 말씀 29절 30절 말씀 보면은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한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야훼 앞에 정결하리라. 1년에 한 번 이 속죄제를 통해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야훼 앞에 정결케 되는 속죄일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이 속죄일, 이 계명을 레위기 전체로 봤을 때 가장 가운데 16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레위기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자기 백성들이 거룩하게 되기 위한 길을, 죄를 속죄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게 바로 이 속죄일에 대한 계명입니다. 이와 같은 속죄일은 신약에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과도 연결이 됩니다.
구약 레위기에서는 1년에 한 번씩 제사장이 들어가서 속죄의 제사를 통해 속죄받았던 것이 신약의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 단 한 번에 완전한 속죄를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오늘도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은 이 사건을 이렇게 정리해서 설명해 줍니다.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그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레위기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주신 매뉴얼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레위기의 말씀, 제가 설교하면서도 쉽지 않음을 느껴지고 있는데 여러분 아마 더 그렇게 느끼고 계시겠죠? 우리에게 어려운 이유는 이 말씀이 3000년에서 3500년 전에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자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하는데 어려운 부분도 있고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 분명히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우리는 구원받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제사법을 통해 우리의 죄를 속죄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깨닫게 되고, 왜 죄 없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셔야 했는지, 그 십자가를 통해 어떤 것을 이루셨는지 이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또 거룩하게 구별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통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수백 년 동안 애굽 땅에서 살아오면서 애굽 사람들과 똑같게 적응하며 살았던 그 사람들에게 이제는 애굽 사람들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하나님의 기준과 방법대로 새롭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 있는 이방 민족의 삶의 모습과 구별되는 다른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레위기 20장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증히 여기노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의 하나님 야훼이니라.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것들로 너희 몸을 더럽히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야훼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구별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레위기 말씀을 통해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태어나서 가장 처음 배우게 되는 말씀이 바로 이 레위기 말씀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 안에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말씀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좀 딱딱할 수 있고 잘 이해가 안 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말씀 준비하면서 깨달음 몇 가지 나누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사실 레위기는 저도 쉽지 않은 말씀이었습니다. 레위기 본문을 가지고 설교한 적도 많지 않았고요. 솔직히 레위기를 많이 읽는 그런 말씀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제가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그 말씀 하나하나 의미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 안에 정말 깊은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제사에 대한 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볼 때 내가 죄에 대해서 생각했던 것보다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갖고 계시는 마음이 이처럼 무겁고 중한 것이구나라는 것들을 다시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 전하면서 한 가지 도전하고 싶은 게 이번 한 주간 레위기 말씀을 읽어볼 수 있는 청년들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어제 말씀 준비하면서 1장부터 20장까지 한 번에 쫙 읽었거든요. 왜 그랬냐? 오전에 오늘 설교 말씀을 가지고 리더들하고 같이 모임을 하는데 속된 말로 제가 죽을 썼습니다. 오전에 같이 모임을 하는데 저도 정리가 잘 안 돼서 도저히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지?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읽으라, 말씀을 다시 보라는 말씀을 주셔서 오후 5시 반부터 1장부터 읽기 시작해서 끝까지 다 읽는데 얼마 걸렸을까요, 여러분? 얼마 걸렸을 것 같아요? 2시간? 네, 1시간 반 걸렸습니다. 집중해서 읽으니까 생각보다 짧더라고요. 영화 한 편 보는 것보다 짧은 시간입니다. 여러분들도 설교 듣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직접 이 레위기의 말씀을 읽어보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어제 이 레위기를 다시 처음부터 쭉 읽는 동안에 제가 깨닫게 된 것은 레위기 말씀 보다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구구절절 시시콜콜한 내용 하나하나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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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는 것이 나옵니다. 쉽게 얘기해서 어떠한 범죄를 지면 안 되는데 너는 이 사람하고도 그걸 하면 안 되고 이 사람하고도 하면 안 되고 또 이 사람하고도 하면 안 되고 또 저 사람하고도 이걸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야. 하나님 그냥 한 번만 얘기하시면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시는지 하는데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그만큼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라는 마음이고요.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데 엄마가 떠올랐습니다. 엄마의 잔소리, 시시콜콜한 거 한 가지 한 가지 다 따지고 따지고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냥 대충 잘 살아야 돼, 잘 살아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 한 가지 이건 이렇게 해야 되고 저건 저렇게 해야 되고 가르쳐 주시는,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레위기를 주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오늘 예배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바라고 계십니다.
온 세상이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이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구별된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이 재물과 쾌락, 성공 이런 것을 따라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구별됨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에 정말로 구별되고 거룩해야 될 부분들을 다시 깨닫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레위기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백성의 길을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달아 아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제사법 안에 있는 그 죄에 대한 무거운 심판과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신 그 대속의 은혜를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세상에서 거룩하게 구별되기를 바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시간 성령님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해야 할 것들, 다시 구별돼야 할 것들이 있다면 깨닫고 회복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기도할.